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니라 하니라. 사무엘상 8장 22절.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대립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체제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옮겨가는 대전환의 순간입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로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공정하지 못한 판결들은 백성들로 원성을 샀고 이것을 빌미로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줄 왕을 달라 하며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백성의 요구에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응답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침묵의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그들이 나를 버렸고 출애굽 순간부터 모든 행사에서 다른 신을 섬겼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이 원하는 왕이 어떠한 존재인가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이 원하는 왕은 너희를 종으로 삼는 왕이다라고 분명히 말했지만 백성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이방 나라와 같은 왕을 달라고 요구했고 결국 하나님은 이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께도 왕을 세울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신명기 17장 14절에서 20절을 보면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 백성들이 왕을 원할 때가 오면 세울 이스라엘 왕에 대한 조건이 나옵니다. 그 왕은 병마와 아내와 은금을 많이 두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며 따르는 자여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백성을 종으로 삼는 왕이 아니라 백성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자유를 온전히 누리는 삶이 되도록 다스리는 왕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원하는 왕을 세우도록 사무엘에게 지시하셨고 다시 한번 인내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끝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참된 왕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낮추시고 이 땅에 오셔서 억압된 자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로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자유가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러나 그 자유는 오직 주님을 경외할 때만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왕을 원하고 섬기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자유를 누리고자 한다면 자신을 전부 내어주어 우리를 자유케 하신 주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길 때 가능한 것이 아닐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나의 욕심을 따라 나에게 필요한 왕을 찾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참된 왕이고 우리에게 자신을 내어주어 자유를 허락하신 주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고 참된 자유를 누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